안녕하십니까, 포드링컨 유조연 주임입니다. 오늘 가져온 차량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스포츠카 머스탱을 제가 들고 왔고요. 아쉽게도 5.0 모델은 제가 전시차가 준비가 안 돼 있어서 2.3 컨버터블로 제가 한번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. 일단은 차량 소개 간단하게 하고 마지막에 프로모션 안내 도와드리는 걸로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차량 내부로 들어오면 이 D컷 스티어링 휠이 제일 먼저 눈에 띄고 앞쪽에 디스플레이 엄청 커졌습니다. 이 기어봉 또한 안 바뀌어서 너무 좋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, 드리프트 하실 때 딱 당겨가지고 <laughs> 와, 뭐 내부 들어오니까 너무 넓고 컨버터블이다 보니까 개방감 또한 뛰어납니다. B pillar도 없다 보니까 이 뒤쪽까지 딱 뚫려 있는 게 너무 멋있어요. 배기음 안 들어볼 수가 없겠는데 한번 시동 한번 켜볼게요. 우와, 와, 배기가, 와, 이게 진짜 머슬카죠. 와, 진짜 소리가 진짜 장난 아닙니다. 웅장합니다, 진짜로. 와, 엑셀 밟으면 진짜 소리가 끝장날 것 같은데요. 전시차다 보니까 지금 배터리가 방전이 났어요. ACC를 너무 많이 켜놔서. 그치만 걱정 마십시오. 저희 전시장, 동탄 전시장 방문 주시면 쿠페 2.3 에코부스트 쿠페 또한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4기통에 319마력 싱글 터보 배기량 2261cc, 토크는 48토크 되고, 이 앞쪽 보시면은 와, 헤드라이트가 3개인데 와, 따다닥 따다닥 요런 헤드라이트 깜빡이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와, 너무 멋있습니다 진짜로.
휠은 19인치 휠로 넉넉한 사이즈로 되어 있고, 사이드 미러 보시면 사이드 reflector 당연히 있습니다. 또 보시면 뒤쪽에 와, 후미등 보세요. 드르륵 드르륵 turn signal, 와, 너무 멋있는데요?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으짜, 트렁크는 수동으로 되어 있고, 보시면 아무래도 스포츠카다 보니까 트렁크가 완전 넓진 않지만 뭐 요 정도면 충분히 넓은 공간이라고 생각은 들고, 지하실, 오! 지하실 이거 상당히 많이 수납이 되겠는데요? 지하실도 괜찮은 것 같아요. 트렁크 닫고, 후륜구동 기반의 자동 10단 미션이라 트렁크 공간이 엄청 좁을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니에요. 아, 그리고 컨버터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 이제 이게 문을 닫으면 soft top이 닫히는데, 요게 또 풍절음에 또 되게 안 좋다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시는데, 저희 머스탱 7세대는 noise cancelling이 들어가 있어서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마지막 남은 머슬카 포드의 머스탱 차량 소개해 드렸고요. 일단 프로모션 같은 경우는 신차다 보니까 아무래도 공식적인 프로모션은 없지만 저희 유조연 주임에게 연락 언제든지 주시면 저는 수당이 없이 제 수당을 할인에 녹여서 해드리는 점이기 때문에 노마진 실적만 챙겨가겠습니다. 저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